안녕하세요. 소니엘이에요. 얼마 전 필요한 문구가 있어서 쇼핑몰 상품을 검색하다가 재미있게 생긴 기린 모양 연필 세트를 발견했는데요. 연필로 만든 기린 모양이 신기해서 이번에 한번 구매해봤어요. 그럼 이제부터 코이노 기린 모양 연필 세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기린 모양 연필 세트는 체코산 연필로 연필 케이스부터 기린 그림과 함께 알록달록한 색감이 인상적인데요. 내용물을 꺼내보면 나무로 만든 기린 몸통 1개, 기린 머리 1개, 연필 5자루가 들어있어요. 이 기린 모양 연필 세트는 브라운색과 블랙 두 종류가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브라운색을 구매해봤어요. 이 연필 세트의 브라운은 코이노 1500 연필, 블랙은 코이노 1900 연필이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어요. 조립은 몸통과 머리에 연필을 하나씩 끼워주면 되는데요. 구멍이 조금 작은 듯해서 연필을 끼우기가 쉽지 않아요. 연필 조립을 끝내면 이런 모습인데요. 연필 길이가 있어서인지 조립한 기린의 모습이 생각보다 상당히 크게 느껴지지만 만들어진 모습은 귀여워요. 참고로 이 연필 세트의 기본으로 들어있는 코이노 1500 연필을 잠깐 살펴보면 이 연필은 HB심이고 사각사각거리는 느낌으로 글씨가 써지는데 필기감은 보통인 편이에요. 오늘은 연필로 기린 모양을 만들 수 있는 코이노 기린 모양 연필 세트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단순하게 연필을 끼우는 것만으로 귀여운 기린 모양을 만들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 선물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